네, 오늘은 이상한 아이들과 펜션을 놀러 가는데 강화도로 갑니다. 강화도로. 강화도로 가보겠습니다.
낚시도 되고.
아, 낚시도.
예, 근데 지금 낚시 안 돼.
안녕하세요.
재수.
술 어디?
좋아.
민준이 좀 도와주지. 우리 하는데 술을 뭐 먹지 말고 술 하는데 혼자 거기서 혼자.
아니, 배가 너무 아파서 그래.
저 이거 먹고 하자. 나도 하나 먹어.
밖에 이거 가방도 안 놓았고 신발이랑 다 들어가야 돼.
칼 어딨어요? 미치겠다 그냥.
그리고 이따가 쟤는 여기에 싱크대 여기 계좌가.
4명이니까 얼마야?
예, 4명. 예, 그 바로 넣어주셔야 돼.
일단 옷을 갈아입어야 돼. 진짜 포징 한번 해주면 안 돼? 그리고 수영장도 있어요. 작긴 하지만.
와, 밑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이거 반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내 안 되는 거야?
둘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정하.
이게 이긴 사람이 정하는 거야? 하는 거? 가위가위보.
오케이.
아, 진짜 성원이 형!
아씨. 준서야 진시죠.
자기야. 씻었어?
고기 접시 넣고 고기 잘라서 여기 넣고.
일단 겹살이부터 구울까?
네, 겹살이부터 일단.
잘 구워서.
예?
고기 좋은 거 주시네.
네, 좋은 거, 비싼 거.
그러니까 이게 곧 전쟁이 시작된다.
이제 시작이야. 아 진짜 형 다음 고기 형네 거야.
진짜로. 다음 고기 너희가 구워 그러면.
지네 맘대로 할 거야.
아니 거기 한번 구워봐야지 그래도.
한번 구워봐야지 근데. 자, 시. 뭐였지 그게? 야! 야! 야!
느낄 수가 있죠.
어떻게 먹는 거예요? 저 넣었어요? 이게 쎄 맛이 좀.
귀엽던 장난던 맘을 기억하거든요.
조금 넣어요, 조금.
아, 설치하라고.
설치하고 오라고.
말을 해줘야지.
말했잖아, 계속 말했잖아. 가자 가자. 가자, 형이 가자.
뭐 하자는 거지? 혼자 포즈 취해 여기서.
개 뛰어왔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개빡치네요.
내가 여기서 뽑아가지고 이 수준이 딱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해? 그러면 막 까지 나온다 그냥. 박민준! 네. 박준서. 네. 박민준. 네. 김민호. 네. 정성원. 네.
아, 근데 이게 보여야 돼.
보여야 돼. 마셔야 돼? 그거 넣고.
근데 지금 준서가 소주를 3병 먹고 쓰러져가지고.
덩키 덩 호텔 덩덩덩 덩키 덩키 호텔. 일어나라고. 빨리 일어나라고. 지금 준서 때문에 술을 못 마시고 있습니다. 방금 똥 싸다가 죽을 뻔했어요. <laughs>
저 시즌 아직 시차 적응이 덜 됐어요.
우와, 나 얼굴 뭐야?
저 지금 너무 졸려요.
네, 저희는 지금 다들 기절을 한 상태입니다.
저는 시차로
두 번째 묘기.
하나, 둘, 셋.
두 번째 묘기. 술 취한 사람의 과자 집어넣기. 1차 시도 실패. 2차 시기. 겨드랑이에 묻은 거를 먹고 있어요. 남자끼리 펜션 왔을 때 방 상태. 이게 남자들의 현실입니다.
너무 피곤하네요.
치울까?
기다린 만큼 더. 야야야야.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박준서가 픽한 카페.
내 안목이 있다니까.
야, Ocean view.
왜 저거 작아?
이게 19,000원이야?
저거 주는 거 아니야? 나 저거
뭐야? 이게 9,000원이야?
야, 이게 19,000원이야. 이거 누가 골랐냐? 우리 멀어져 보자.
나한테 쉬는 게 없구나. 거기 휴가 받고 이런 게 없구나.